자가진단으로 거북목을 알 수 있는지 어, 판별하기 위해서는 가장 확실한 검사는 엑스레이지만 어, 이제 병원에서 검사할 수 없을 때 방법은 그 귀 밑 선을 중앙으로 쭉 내려서 옆으로 했을 때 이 선이 어깨보다 앞으로 나와 있으면 거북목인지 어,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이 정상은 이 귀 중앙에서 어깨선이 일직선이 돼야 이제 정상이지만 거북목인 경우는 이제 앞으로 이렇게 돌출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.
원장님도 좀 거북목이신 것 같아요.
네, 저도 좀 있습니다.
<laughs> 저도 그렇고. 거북목을 본인 스스로 거북목이다라고 인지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이제 사진을 보면서 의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뭐 자신, 본인의 모습이 사진을 찍혔는데 등이 굽고 머리가 앞으로 나가 있다든지, 또 바닥에 누웠을 때 거북목인 사람들은 그 위 후두하 경추 <clears throat> 관절이 굉장히 많이 짧아져 있기 때문에 천정을 보고 누우면 턱이 이렇게 하늘로 위로 많이 들리게 됩니다. 그런 거를 통해서도 본인이 거북목인 것을 인지가, 인지할 수 있을까요?